존경하는 도민 여러분, 그리고 서동욱 의장님 비롯한 선배 동료원 여러분, 그리고 김영록 도지사님과 장석웅 교육감님 비롯한 관계 공무원 여러분 반갑습니다. 나주 출신 최명수 의원입니다. 본 의원이 대표 발의한 의안번호 제이십이 번 농촌경제 위기 극복과 안정화를 위한 농업용 면세유 지원 촉구 건의안에 대해 제안 설명을 드리게 된 것을 매우 뜻깊게 생각합니다. 유가 급등으로 인한 큰 피해를 겪고 있는 농업인에게 정부 차원에서 특단의 대책 마련을 촉구하고자 이 자리에 서게 됐습니다. 농업 분야는 국제 유가 상승 국면에서 최대 직격탄을 맞았습니다. 농업용 면세 경유 가격은 지난 유월 평균 리터당 팔백 원대에서 천육백 원대로 백 퍼센트 가까이 치솟는 반면에 과세 경유는 천삼백 원대에서 이천백 원대로 육십 퍼센트 오른 점을 감안하면 농가가 체감하는 기름값 충격은 두 배 가까이 높습니다. 지금 농촌은 인건비에서부터 각종 원자재 비용까지 올라간 상황에서 면세유 급등이라는 이중고를 겪고 있습니다. 더군다나 이미 면세 혜택을 받고 있다는 이유로 추가 지원 방안에 대한 논의가 없어 정부 정책에서 여전히 소외와 홀대를 받는 농가의 시름을 더욱 깊게 만들고 있습니다. 농업 현장이 어려운 상황에서 사상 최대 규모로 편성에 따른 이번 정부 추가경정 예산에서 어업인에게는 리터당 오십오 원의 면세유 유가 보조금이 오 개월 지원되나 농업인에 대한 면세유 추가 지원 방안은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그나마 전남도에서 지난 삼월 예비비 구십구억 원을 긴급 투입하여 삼월부터 유월까지 리터당 백팔십삼 원을 정액 지원하고 근본 추경 예산에 백칠십이억 원을 편성하여 칠월부터 시월까지 이백육십구 원을 정액 지원키로 한 것은 높이 평가할 만합니다. 존경하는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이제는 농업용 면세유 지원을 위해 정부 차원의 특단의 대책을 마련해 농업 생산 기반이 무너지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더 이상 방치한다면 농민들의 피해를 넘어 가뜩이나 취약한 국내 생산 식량 자급 기반 붕괴로 이어질 것입니다.
농업의 대의 경쟁력 제고와 농업인들이 경영 압박에서 벗어나 생산비를 보장받을 수 있도록 본 건의안을 원안대로 의결해 주실 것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제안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